안녕하세요. 요못남입니다. 오늘은 고독한 미식가에 나온 머쉬룸 갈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독한 미식가에 나온 머쉬룸 갈릭은 올리브에 양송이와 garlic을 넣고 끓여서 바게트빵에 올려 먹는 요리였는데요. 저는 바게트빵을 안 사와서 토마토를 넣어서 좀 더 맛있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해보는데 생각보다 잘 되네요. 마늘을 잘 다져주세요. 다지는 것도 어렵네요. 올리브 오일은 재료가 반쯤 잠길 정도로 넣어주세요. 생각보다 많은 오일이 들어가겠죠? 오일이 어느 정도 달아오르면 다진 마늘을 넣어주세요. 뭉쳐있는 마늘을 조금씩 풀어줍니다. 여기서 제가 실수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토마토를 너무 overcooking 하게 되면 풀어지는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최소한으로 익혀주시면 나중에 모양도 안 흐트러지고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간을 맞추실 때는 소금을 일단 넣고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을 하실 때는 올리브유가 들어가고 마늘이 들어갔을 때 그때 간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확실히 토마토 형태가 일그러졌습니다. 다음부턴 적당히 조금만 익혀야겠습니다. 요리는 모양이니까 잠시 꼼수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식을 해봐야겠죠? 먼저 토마토를 맛봅니다. 요리할 때 느끼는 거지만 토마토와 올리브유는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갈릭의 짭조름함, 토마토, 그리고 양송이까지 이 삼박자가 진짜 궁합이 잘 맞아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네요. 밥 가져왔습니다.
밥 위에 올리브유와 토마토, 양송이를 살살 올려서 밥과 함께 먹으면 정말 궁합 끝입니다. 끝. 다른 반찬이 필요 없어요. 오늘 요리도 대성공입니다.